좀 길어서 오늘 좀 하고 금요일도 조금 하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 알았지? 아니, 앞에 직선의 방정식 중단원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오늘은 어, 어, 두 교점을 지나는, 그다음에 이 자취의 방정식 여기까지 하게 될 것 같고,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와 뭐 접선의 방정식은 뭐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음, 원은 모든 게 그렇지만 원을 그릴 수 있는, 응? 조건이 있어. 원을 그릴 수 있는 조건. 뭐가 있을까? 원이 어떻게 생겼어요? 동그라미요. 그러면 안 돼? <laughs> 어? 원이 어떻게 생겼어요? 응? 원의 정의가 뭐야? 주원아, 원의 정의가 뭐야? 원. 어? 내가 있잖아. 원의 정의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원의 정의를 정확하게 말하는 학생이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올해 한 명이 딱 있었어. 보통 내가 원의 정의가 뭐야? 그러면 동그라미요. 이렇게 말했단 말이지, 애들이. 응? 근데 원의 정의가 뭘까? 넌 이거 한번 배웠잖아, 여기. 그럼 알아야지. 주아 알아요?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무슨.
그렇지. 와, 이 주아 똑똑한 거야. 끄덕끄덕끄덕. 그지? 응? 한 점으로부터 이르는 거리가 같은 애들을 이렇게 모아봤더니 뭐가 됐어요? 원이잖아. 그죠, 이렇게. 그치? 어, 이 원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을 그릴 때 우리 컴퍼스 사용하잖아. 컴퍼스가 어때? 한 점으로부터 거리, 이런 거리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코인을 그리잖아요. 서클을 그리잖아요. 이렇게 코인에다가. 그치? 근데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의 좌표란, 그러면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르는 거리만 알면 이걸 우린 뭐라 그러는데 반지름이라 그러잖아. 반지름 R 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원의 중심의 좌표인 얘만 알면 얘를 구할 수가 있겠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식은 어떻게 되나 뭐 이렇게 막 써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 도대체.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clears throat> 태초의 상태, 우리 일 차 함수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태초의 상태가 있었잖아. 뭐야? X축 Y축으로 움직이기 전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 영 콤마 영을 하는 형태잖아. 그치? 얘도 마찬가지. 영 콤마 영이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이렇게 그릴 거라고. 이렇게 그릴 거야. 이렇게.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에겐 이게 겁나 땡그랗고 예쁜 동그란 원으로 보일 거예요. 찌그러져 보이지 않아요, 절대. 응? 알겠어요? 찡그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한 점, 요 점의 좌표를 내가 P라고 할 건데 얘의 이름을 x, y라고 하죠. 응? 그러면 얘는 요렇게 되려면 요 길이가 뭐예요? x지. 요 길이가 x 아니야. 맞아요? 어, 여기 있는 요만큼 높이는 여기 얼마야? y인 거잖아. 그치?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영, 연, 원의 중심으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는 반지름이 뭐가 되는 거야? R이죠. 잘 보세요. 그럼 이건 무슨 삼각형이에요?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치? 어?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원의 중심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 성립하겠네요? 라고 되는 거지. 그치? 응? 음. 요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이게 바로 그래서 태초의 상태, 움직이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린 뭐가 된다? 여기서 이제 x축으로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에서 그만큼 빼줬잖아. 이 차 똑같죠? 그쵸? 왜 그래요? 움직인 것만큼 빼줘야 다시 영 콤마 영 원점으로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그치? 맞아요? 음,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똑같은 이야기를 어디다 하고 있어요? 그 밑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똑같은 그림이 있죠? 얘네 처-, 처음에 알아보기 쉽게 하려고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했던 거였고, 여기 부연 설명에 있는 내용은 얘를 이제, 어, 여기를 A, B로 놓고 여기를 X, Y로 둬서 어떻게 한 거야? 요렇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서 간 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의 증가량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요 빗변의 길이잖아, 그치? 그래서 양변 제곱을 빡 한 거야, 그쵸? 그럼 뭐가 돼요? 얘는 날라가고 제곱 이렇게 될 거야. 맞아요? 그래서 X축의 방향으로 움직인 것만큼 빼고 Y축의 방향으로 움직인 것만큼 빼고. 됐니? 반지름의 제곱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자, 그럼 볼게. 태초에 있는 상태에 있는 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r의 제곱이 원의 방정식의 기본 틀이라 그랬어. 그럼 봅시다. 원의 중심의 좌표가 얘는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은 그럼 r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럼 해볼까? 자, 원의 중심의 좌표가 일 콤마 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거 해보자. 그럼 어떻게 될까? x 마이너스 중심이 움직였잖아. 그치? 일이죠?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움직였지. 이로. 음, 이의 제곱은 r의 제곱, 이의 제곱 이렇게 성립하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나중에는 좀 더 지나면 얘가 이제 이 원이 움직여요. 어떻게 움직일까? 뭐 x축의 방향으로 뭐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렇게 움직인다 그래. 어? 그럼 얘 뭐만 생각하면 돼? 중심만 생각하면 돼. 이 차 방정식의 꼭지점, 이 차 함수의 꼭지만 똑같아.
알겠어요? 그럼 중심이 뭘로 변했어요? 일이었는데 삼으로 가는 거야. 삼만큼 더 가는 거잖아. 그럼 새로운 중심이 뭘로 바뀌어요? 사로 바뀌지, 그치? x가. y는 이였는데 마이너스 사만큼 갔잖아. 그럼 뭘로 바뀌어요? 마이너스 이로 바뀌죠. 그럼 반지름 뭐가 되는 거예요? 이 그냥 그대로잖아, 그치? 응? 응. 그래서 얘를 통해서 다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의 제곱은 반지름은 변하지 않지. 사. 그냥 이대로 쓰면 된다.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 할만해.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름인 거에 뭐 중점인 건 우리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니까 반지름은 지름의 절반이 되는 거지. 여기 보면 중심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중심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니까 어떻게 한다? 시작! x 플러스 음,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의 제곱. 그치? 여기 몰라가지고 십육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죠? 자, 원의 중심의 좌표가 원점이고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된다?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니까 얼마다? 이십오다. 됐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됐습니까? 자, 이게 표준형이잖아. 그쵸? 늘 언제나 우리 이차함수 그러잖아. y는 ax의 제곱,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딱꼭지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ax의 제곱 플러스 by 플러스 c 이런 일반형도 있잖아요. 이번에는 일반형인 거를 표준형으로 바꾸는 걸 할 거야. 잘 봐봐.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말라고. 단 한 번도 이걸 외우라고 한 적이 없어. 응? 나 이거 외우라고 한 적이 없거든? 외우지 마. 외우라고 안 할 거야. 음, 이거 외워서 공식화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어, 느낌으로 이해하는 게 훨씬 편해. 왜냐면 잘 봐. 여기 보니까 어? 아이씨, 그러고 보니 그러면요 선생님 원은요 x에 대한 완전제곱식과 y에 대한 완전제곱식이 합해져 있네요. 맞지? 맞잖아. 그리고 x제곱이나 y제곱 앞에 계수의 숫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치? 그럼 얘를 쫙 풀어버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잘 봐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그치? 플러스 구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런 꼴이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얘를 일반형으로 바꾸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으로 만들 수가 있어. 그쵸? 근데 이쪽은 왜 영보다 커야 되는 거야? 반지름이니까. 커야 되잖아, 영보다. 마이너스 들어가도 땅굴 파고 들어가는 게 어딨어. 그치? 음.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얘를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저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얘를 완전 제곱 때 그럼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는 뭐의 제곱 이렇게 만들 거라고요. 여기 숫자도 그냥 냅두자 이렇게. 응? 그럼 보자. 여기 또 x제곱, 여기 육 엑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는 뭐야? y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구나. 이 와이 이렇게 넣어주라고. 됐니? 그 다음에 완전 제곱 만드는 아이를 여기다 더해줄 거야. 내 맘대로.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야? 그냥 넘어가 버릴 거야. 그럼 얼마야? 육이지. 맞아? 자, 그럼 여기다가 뭘 더할 거야? 얘의 반의 제곱을 더할 거냐. 완전 제곱 만들 거니까. 그럼 얼마야? 구. 여기는 일. 여기다 내 맘대로 더했잖아. 그치? 그럼 구하고 일 더했으니까 총 얼마 더한 거야? 십 더했네. 양변에 더해줘도 동식 성립하잖아. 맞아? 그래서 얘 다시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뭐의 제곱이야? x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십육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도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이렇게 바꿀 수만 있으면 돼. 근데 이제 얘를 가지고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디 있냐면 여기서 잠깐 보면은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그랬어. 중심의 좌표 구할 거야. 해봐. 어떻게 해? 시작. 뭐뭐뭐 더하기 뭐뭐뭐는 뭐 이렇게 하라 했잖아. 그치? 상수 넣어 그냥 가버려. 삼. 됐어요? 여기 들어가면 뭐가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팔 엑스. y는 y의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그치? 그럼 여기 뭐 필요해요? 십육. 여기는 일. 그럼 여기 총 십칠 이렇게 필요해. 그치? 왜? 잘못했어? 아니야? x 플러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십사가 되겠네. 그쵸? 그래서 원의 중심의 좌표는 뭐다? 마이너스 사 일이고 반지름은 뭐예요? 십사 그러면 안 돼. 뭐라 그래야 돼? 루트 십사 그래야 돼. 그치? 루트 십사 그래야 돼. 이해되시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개념은 좌표축에 접해 있는 원의 방정식이에요. 좌표축에 접해 있어요. 좌표 어떤 축에 접해 있으면 X축 또는 Y축으로 붙어 있는 뭐가 같겠어? 반지름의 길이하고 간 거리가 같겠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X축에 접해 있으면 여기에 접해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럼 뭐가 같아요? 이만큼 움직인 거는 안 같고, 그치? X축이 같아 있으면 뭐가 같아? Y축으로 움직인 거리만큼이 같아. 그치? 음, Y축으로 움직인 요 거리만큼이 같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만큼이 R이랑 같아. Y축으로 움직인 거리만큼이 R이랑 같아. X축에 접해 있으면 Y축으로 움직인 거리가 같아. 얘는 Y축으로 움직였으면 X축에 요, 요, 여기가 딱 반지름이잖아요. 그쵸? 어? 음, 그래서 Y축에 붙어 있으면 X축에 있는 요게 반지름인 거랑 같아. 오케이? 그 다음에 둘 다 동시에 접해 있으면 둘 다, 둘 다 같은데 이번에는 사분면이 중요해. 왜냐면 부호가 다를 거 아니야. 그치? 일 사분면 둘 다 뿔뿔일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에 뿔, 뿔 이걸 거, 그치? 이 사분면이면 마, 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삼 사분면이면 둘 다 마, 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내가 지금 여기 마이너스 빠졌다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야. 얘는 뭐가 되겠어? 뿔, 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가 그대로 이런 모양이다 라는 거를 알고 있으시면 돼요. 안 어렵죠? 음. 자, 두 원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은 그 다음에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빼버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어, 항등식으로 문제를 풀어요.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 얘들아, 점을 지나는 거는 어떤 뜻이야? 응? 두 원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두 원이 만나. 한 점, 그 다음에 두 점 이렇게 만나요. 알겠니? 그러면은 이 두 점을 만나는 뭐를 구한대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한대. 그러면 봐봐. 여기 두 개를 지나는 직선이니까 요 점과 요 점이잖아. 그치? 맞니? 음, 잘 들어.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맞지요? 그럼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이건 지금 원방 두 개가 나오는데, 그치? 직선이면은 이 차야, 일 차야? 일 차지. 그럼 이 차 필요해요, 안 해요? 안 하죠. 맞아요? 그러면 얘와 얘를 공통으로 만나는 그 아이인 거잖아. 그치? 얘는 얘다 하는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안 맞아? 우리가 이 차랑 일 차랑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잖아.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의 좌표를 찾았잖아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지.
그럼 얘는 어떻게 했어요? y는 뭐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뭐 이렇게 y는 뭐 이엑스 플러스 삼 이러면은 얘는 얘다 이렇게 풀었잖아. 그치? 요 y 자리에 얘를 집어넣었단 말이야. 그럼 결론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얘에서 얘를 빼는 꼴이 되는 거지. 그치? 맞아? 얘도 마찬가지야. 요 점은 얘도 해당이 되고 얘도 해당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뭐 하면 된다? 얘는 얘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원 두 개니까 얘는 얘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왼쪽으로 슉 넘어가니까 뭐가 돼요? 빼지겠지, 그치? 다 빼지니까 뭐가 돼요? 이 날아갈 거 아니야. x제곱 y제곱 날아갈 거 아니야, 그치? 알겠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잠깐 밑에 볼게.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면 된다 이거지. 그럼 어떻게 돼요? x제곱 y제곱 x제곱 날라가죠, 그쵸? 그럼 뭐 남아? 얘 빼기 얘 하니까 뭐예요? 삼 엑스, 그쵸? 마이, 어, 플러스 삼 와이 빼기 y 하니까 얼마야? 플러스 이 와이지. 그 다음에 얘 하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 그냥 이렇게 된다. 됐니? 그 다음에 또 하나로 약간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그냥 아니 두 개 지나는 원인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 차 없잖아. 그럼 이 차 부분을 없애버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지. 근데 이 두 번째는 이제 교점을 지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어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 좀 다르지, 그치? 지금 자치방정식이잖아요, 그쵸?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하나로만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그쵸? 왜냐면 교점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잖아. 왜냐면 교점이 이렇게 딱 하나로 이렇게 딱 만난다는 바-, 방법, 이렇게 이런 정의가 없잖아요. 그치? 응? 어떻게 되겠어? 교점이 뭐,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맞죠? 그럼 뭐 여기서 뭐, 뭐, 뭐 일단은 여기 이렇게 교점이 이렇게 있지만 얘와 얘를 지나는데 작게 될 수도 있고, 그치? 크게 될 수도 있잖아. 아이씨. 응? 그러니까 지금 정중앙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쵸? 여러 가지 모양이 될 수가 있어. 하나만 있는 거야. 하나로만 결정지어지는 게 아니다 이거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느 얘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원의 방정식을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K에 대한 계속 뒤에 집어넣어서 항등식으로 문제를 푼다 이거지. 됐어요? 음. 그래서 항등식으로 문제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밑에 두 원의 반지름의 아, 위치 관계는, 자, 두 원에서의 위치 관계는 이거는 이제 책에는 지금 잘 예쁘게 안 설명이 되어 있는데 거기 밑에 좀 공간이 있잖아. 어? 그치? 한 원이 있고요. 또 다른 원이 이렇게 있어요. 일 번은 이 얘기고요. 이 번은 외접하니까 일 번이 있고 외접하니까 밖에서 이렇게 접한다는 이야기예요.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삼 번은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은 내접하니까 큰 거 안에, 안에서 작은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번은 한 원이 다른 원의 내부에 그냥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 번은 동심원이에요. 원의 중심이 같은 거예요. 이렇게. 중심이 같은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를 R'이라고 하면은 여기 중심에서, 그치? 작은 원의 중심에서 큰 원에까지 길이를 D라고 하자 이거지. 응? 어, 원의 중심과 중심의 길이를 D라고 하면 D가 더 크잖아. 누구랑? R이랑 R' 더한 것보다. 그죠? 응. 그래서 큰 거예요. 얘는 딱 여기 같잖아. R이고 여기는 R이 R'이고, 그치? R이고 R' 같잖아요. 그래서 R이고 R' 더한 게 뭐다? D랑 같다 이거지. 근데 이게 여기 이렇게 나오지만 문제 많이 있어. 문제 많이 나와요. 그림의 모양을 애들이 잘 몰라. 그리고 얘는 뭐 하는 거야? 두 개를 뺀 것보다 얘는 원의 중심이 여기에서부터 이만큼. 아이씨, 안 나와. 이만큼. 여기도 원의 중심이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만큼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얘가 이제 이렇게 겹친다는 거는 완전히 이렇게 된 것보다는, 그치? 완전히 안에 들어온 것보다는 어떤 거예요? 큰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둘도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R prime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보다는 크다. 그리고 R prime에서 R 더한 거보다는 작다가 되는 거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딱 붙은 경우니까 요 경우가 되는 거예요. 큰 거, 큰 거의 반지름에서 작은 거의 반지름 요만큼을 뺀 게, 어, 중심과 중심에 이르는 거리 여기랑 같잖아 지금, 그치? 음, 그래서 R prime 빼기 R은 D다 하는 거예요.
얘는 안 만나요. 아예 안 만나는 경우야. 얘도 아예 안 만나는데 얘는 그냥 동심원이야. 중심이 같은 거야. 그냥 D가, D가 영인 거죠. 그냥 아예. 근데 얘는 아예 안 만나는 경우라서 D는 여기 R이 얘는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얘는 이렇게 가요. R prime인 거야. 그지? 근데 원의 중, 요 D의 길이가 거리가 여기야 여기야. 원의 중심점 길이가 그치? 큰 거에서 얘를 뺀 거보다 어때야 돼? D가 어때야 돼? 적어야 되죠. 이렇게. 알겠어요? 큰 거의 반지름에서 작은 거 뺀 거보다 작으면 저런 모양이 된다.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만나는 경우는 어떤 경우야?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됐니? 자, 그 다음에는 그 바로 밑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어떠한 점에 대해서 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아, 직선이야? 그럼 어떻게 한다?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거를 빼면 된다 그랬지. 오케이? 앞에 있는 원에서 뒤에 있는 원을 빼면 된다 그랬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이 뺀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을 뺀다. 오케이? 그러면 x제곱 y제곱 이렇게 날아가야지. 그러면은 이와이, 아휴, 이게 x인데, 그쵸? 아무도 말 안 해주네. 하, 치사하네. 이엑스에 얘까지 하니까 팔 엑스가 될 거고 사와이 뿔 마 되니까 플러스 이와이가 될 거고 뿔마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쵸? 음, 얘는 영 이렇게. 아닌가? 뿔 마이너스 삼이구나. 그지? 음. 맞아요? 음. 그 다음에 두 원의 교점과 점 일 콤마 삼을 지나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 누가 더 큰 수야? 얘가 더 큰 수 같지 않니? 아예 냅둘까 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냅두고 플러스 k배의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 빼기 이는 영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누굴 넣어야 돼? 일 콤마 삼을 지나야 되잖아. 그치? 일 콤마 삼을 지나야 되잖아. 그럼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 일 콤마 어?
삼을 넣어서 k를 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넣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해보세요. 일 더하기 구 빼기 육 더하기 이, 삼, 육 빼기 일. 구네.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사, 십이 빼기 이. 이. 그럼 얼마야 이게?
이십이.
이십이야?
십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 아니에요? 일 플러스 구 플러스 십이.
십. 이십이 케이? 이렇게 되네. 아유, 덜, 덜티하네? 마이너스 이십이분의 구인데요. 응? 그래도 구일 텐데. 그지 얼마? 일, 삼, 일, 삼, 일 더하기 구 빼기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일. 아, 이거 잘못했네. 십일. 이잖아. 이게 아까 얼마였지? 이십이였나?
네.
이십이 케이는 영이잖아. 그럼 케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쭉 푸시면 돼요. 응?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면 얼마? 얘하고 얘하면 얼마니? 이분의 일 x의 제곱. 이지? 응. 얘도 귀찮지 않아? 마이너스 일로 바꾸고요. 앞에 줘요. 응? 이게 편하잖아.
네.
음수 없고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이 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십사 엑스, 그치? 플러스 사에다가 얘 빼니까 y 없네? 그쵸? 그 다음 플러스 이에다가 또 플러스 이니까 플러스 사는 영이네. 끝났네. 됐어요? 응. 이렇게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자취방정식은 못할 것 같고 일단은 앞에 중단원 있어서 뒤에 뭐 문제 푸는 거는 다음 시간에 뭐 예제를 같이 풀어볼 건데요. 지금 조금 손을 대보시고 어, 대표 유형이랑 조금 한번 해보세요. 응? 한번 해보시고. 어, 힘들어.